<clears throat> 자, 이번엔 수능특강 수학 이 일 단원 함, 함수의 극한 어, 레벨 삼 문제 풀어볼게요. 자, 일 번 함수 에프엑스는 어, x제곱 빼기 x, x는 일일 때는 삼, x가 이 이상에서는 x제곱 더하기 x 라고 정의되어 있고, 이 차 함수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지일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입니다. 음, 일단 에프엑스는 이렇게 식이 나와 있네요. 나와 있고, 가 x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 더하기 일분의 지엑스가 이가 나온다. 자, x가 영으로 가면 여기가 에프 일로 가겠네요. 에프 일. 일로 가는데 어, 여기 일로 가니까 x가 영으로 가면 얘가 일로 가니까 f에 들어가는 값은 일이 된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 함수를 사용해야 될 거네, 되겠네요. 근데 어, 그림을 빨리 그려놓는 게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에프엑스의 그림을 그릴게요. 에프엑스는 어, x가 이보다 작을 때는 영과 이를 x절편으로 가지는 이 차 함수고요. 근데 일이 아닐 때니까 여기 구멍이 뚫려 있겠고 이까지만. 근데 이에서는 요 값이 이 대입하면 사, 이가 나오네요. 여기 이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일에서 함수값은 삼이다. 일에서는 함수값이 삼이다. 어, 그리고 어, 이 이상에서는 x제곱 더하기 x, 어, x절편이 마이너스 일과 영인 이 차 함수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이를 집어넣으면 사 더하기 육 나오니까 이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은 육입니다. 그리고 이런 이 차 함수가 생기겠네요. 이런 이 차 함수. 자, 다시 가로 돌아가서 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 더하기 일, x 더하기 일은 일로 접근하겠네요. 일로 접근하면 이렇게 접근하겠네. 우극한 좌극한 동일하게 영 나오니까 아래가 영으로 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위에도 영으로 가야지 수렴할 수 있죠. 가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가 지영, 어, 다항함수니까 어, g 극한값이 그냥 함수값이겠네요. 지영이 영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엑스는 어, 영 넣었을 때 영 나와야 되니까 x라는 인수를 가져야겠죠. 그 다음에 이 차 함수니까 여기 일 차 함수로 이렇게 가정합니다. 그 다음에 이 이라는 수렴값을 활용해야 되니까 이 식을 여기다 집어넣어서 가식을 다시 씁니다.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자, 에프엑스 더하기 일은 여기다 x 더하기 일을 집어넣는 거겠죠. x가 영으로 접근하면 얘가 일로 접근하니까 이 함수가 사용되네요.
x 더하기 일의 제곱 빼기 x 더하기 일 분의 x 곱하기 ax 더하기 b. 자, 이 값이 이가 나온다. 이 값 나온다. 자, 이거 x 더하기 일로 묶으면 x 더하기 일 빼기 일 돼서 x 되고 limit 생략했습니다. ax 더하기 b 이렇게 되니까 약분시켜서 없애고 limit x를 영으로 보내버리면 어, b가 되네요. 근데 이 값이 이라고 했으니까 b는 이다. gx가 x 곱하기 ax 더하기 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나에서 음, limit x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로 갈 때 에프 일 빼기 x 곱하기 gx는 limit x가 일 우극한일 때 우극한일 때 fx 더하기 일 gx 라는 식이 있는데, 자, x가 마이너스 일로 접근하면, 자, 여기는 어디로 가냐면 여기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로 가겠죠. 이로 가는데 어, x가 어디로 갈 때 이쪽이 마이너스 x면 이쪽이 우극한이면 이쪽은 좌극한이 돼요. 도가 동일하면 여기 우극한일 때 여기도 같이 우극한이고, 여기가 우극한이면 여기가 좌극한, 좌극한이면 좌극한인데 도가 다르면 여기 우극한일 때 이쪽은 좌극한이 됩니다. 어, 외워놓으면 편하고 아니면 그냥 대입해봐도 돼요. 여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니까 어, 마이너스 일보다 약간 큰 값을 집어넣어 보는 겁니다. 뭐 마이너스 영 점 구 같은 거 여기다 넣어보면 일 점 구 되니까 아, 이로 접근하되 이보다는 작, 작겠구나. 이의 좌극한으로 가는 게 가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약식 표현 에프 이 마이너스 이의 좌극한을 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일로 가면 얘는 지 마이너스 일이겠죠. 뭐. 어, 일반적인 어, 다항함수는 극한값이 함수값이니까 얘가 지 마이너스 일일 겁니다. 자, x가 일 플러스로 가면 얘는 f 얘가 이로 접근하겠네요. 근데 이쪽 우극한이니까 여기 마찬가지로 우극한. 그 다음에 얘는 일로 접근하면 지 일이 되겠죠. 자, 에프 이 마이너스 f가 이로 접근하는데 이의 왼쪽에서 이로 접근하면 아까 그래프에서 이렇게 따라가는 거니까 이 값이 이가 되고 지 마이너스 일은 아까 여기다 넣, 넣어서 알아내야죠. 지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a 더하기 이는 이 플러스는 이의 우극한 <clears throat> 에프에이의 우극한이니까 자 이렇게 가죠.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육으로 접근하네요. 육으로 접근하고 지 일의 값은 여기 x에 일을 대입하면 어, 그냥 a 더하기 이 라고 식이 나옵니다. 자, 정리해주면 이 a 곱하기 이 빼기 이 곱하기 이 육 에이 더하기 십이 마이너스 십육은 사 에이, a가 마이너스 사인 걸 알 수 있네요. 따라서 지엑스의 값은 어, 지엑스는 식이 x 곱하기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이, 이걸 여기다 넣습니다. 자, 구하려고 하는 게 지일의 값이니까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자, 다음 이 번 풀어볼게요. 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모든 삼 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에프 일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자, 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의 값이 존재한다. 아래가 영으로 가네요. 그럼 위에도 영으로 가야겠죠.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는 영이다. 어, 삼 차 함수니까 극한값이 함수값이 돼서 에프 영은 영이다. 어, 영 집어넣었을 때 영 나오니까 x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다. 에프엑스는 x 곱하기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니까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라고 놓을 수 있습니다. 자, 가에서 뽑아내는 정보는 이게 다예요. 뭐 수렴 값이 얼마인지 나와 있지 않으니까 수렴 값이 존재한다만이니까 여기까지만 알 수 있고, 나 삼 차 다항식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를 x 빼기 이로 나누면 어, 몫이 지엑스이고 나머지가 사이다. 일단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이 에프엑스가 어, x 빼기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 사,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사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에프 이는 이 곱하기 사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b, 이 값이 사이다. 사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b는 이, b는 마이너스 이 에이 빼기 이가 되네요. B는 마이너스 이 빼기 이. 자, 그래서 에프엑스식을 조금 더 알아냈습니다. x 곱하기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빼기 이 에이 빼기 이. 자, 이 식은 x에다 이를 넣었을 때 나머지가 사가 나오게 만들어낸 식이니까 이 식은 무조건 x 빼기 이로 나누면 나머지가 사가 됩니다. 실제로 얘를 이렇게 표현할게요. 만들어낼 겁니다. 자, 이 식 실제로 얘를 나누, 나눠서 나머지, 몫과 나머지를 알아냅니다. 어, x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자, 다시 쓸게요. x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빼기 이 에이 더하기 이엑스. 자, 이 에프엑스를 요, 요런 모양으로 만들어내려고 실제로 조립제법을 써서 몫을 알아낼 겁니다.
일, 이, a 더하기 이, 이에이 더하기 사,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이에이 더하기 사 더하면 이, 사, 사. 자, 나머지 사 나왔죠. 자, 이 식은 x 빼기 이 곱하기 x제곱 더하기 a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이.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다 까지 알아냈어요. x 빼기로 나누면 나머지가 사가 됨을 이용해서 b를 없애고 실제로 이런 모양으로 바꾸어 썼습니다. 에프엑스를. 자, 일 대 여기 식이 하나 더 있죠. 이제 a만 알아내면 돼요. 근데 식이 하나 더 있네. limit x가 이로 갈 때 x제곱 빼기 사분의, 자, fx 빼기 사. fx 빼기 사는 요 사가 위쪽으로 이항한 식이네요. 그럼 fx 빼기 사는 얘가 되겠네. 예. x 빼기 이 곱하기 x제곱 더하기 a 더하기 x 더하기 이 곱하기 gx. 어, gx, 이게 gx였죠, 참. 이게, 이게 몫이었으니까 이게 gx였어요. gx 이거 한 번 더 써줘야겠네. x제곱 더하기 a 더하기 이 x 더하기 이. 자, 이 값이 뭐가 나오냐? 사가 나옵니다. 사. 자, 아래 위 x 빼기 x 빼기 약분시키고, 그럼 밑에 x 더하기 이만 남겠죠? x가 이로 가면 밑에 사 되겠네요. 사 되겠고, 어, 요식에다가 지금 x 빼기는 약분돼서 없어졌습니다. 요식에다 이 집어넣으면 사 더하기 어, 어, 이 집어넣었으니까 이에이 더하기 사 더하기 이, 이거에 똑같은 거 두 개 있네요. 여기 여기 제곱 이 얼마냐? 사이다. 사이다. 이에이 더하기 십의 제곱이 십육이다. 이에이 더하기 십이 사 또는 이에이 더하기 십이 마이너스 사이다. a는 자, 이게 사 나오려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삼. 이게 마이너스 사 나오려면 여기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칠 이렇게 나왔네요. 자, 그러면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아까 구한 요식, 요식에 어, a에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칠 넣어서 에프엑스는 x 빼기 이, x제곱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어, 아니, 여기다 집어넣지 말고 여기다 넣을 걸 그랬네. 여기, 여기다 넣을게요. 여기 위에 식, 여기도 편하겠죠. 요 식에다 다시 넣으면, 자, 에프엑스는 x, x제곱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여기다 넣으면 육 빼기 이 더하기 사, 이런 식이거나 또는 x, x제곱 마이너스 칠을 여기다 넣으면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칠 집어넣으면 십사 빼기 이 더하기 십이. 자, 에프엑스는 이 두 식 중에 하나이니까, 자, 위에 식에다 일 대입하면 에프 일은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 빼기 삼 더하기 사, 오, 이가 나오고, 아래식은 에프 일이 일 대입하면 일 빼기 칠 더하기 십이, 십삼 빼기 칠이니까 육, 어, 육과 이 둘 중에 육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삼 번. 좌표 평면 위에 두 점 에이 일 루트 삼, B 티 영이 있다. 삼각형 에이오비에 내접하는 원의 중심을 C라 하고, 어, 에이오, 에이비가 접하는 점을 각각 피큐라고 할 때 에이피씨큐의 넓이의 극한값을 알아내라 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림을 그려서 할게요. 이 문제는 A점의 좌표는 일, 루트 삼이고 B점의 좌표는 티 영입니다. 이때 내접하는 원이 하나 있어요. 내접하는 원. 어, 내접하는 원이 하나 있고 원의 중심을 C라고 합니다. 어, 이때 이 넓이를 이제 식으로 만들어낼 거예요. 이 넓이를 식으로, 뭐에 관한 식? T에 관한 식으로 만들어낼 겁니다. 자, 이, 이 넓이는 당연히 이 넓이는 이 길이, 이 원의 반지름을 알아야지 구할 수 있겠죠. 어, 결국에는 이 원의 반지름을 t로 표현할 수 있냐라는 문제인데, 어, 여기 일 루트 삼 보자마자 아, 이 직선은, 이 직선은 기울기가 루트 삼인 직선이니까 x축과 육십 도의 각도를 이루겠구나. 얘가 육십 도겠구나. 그러니까 보여야 되고, 아, 육십 도면은 여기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고 여기를 실제 일 루트 삼이니까 이 길이는 이구나. 이 길이는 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런, 요런 그 삼각형의 내접원이 있을 때는, 내접원이 있을 때는 요렇게 꼭지점과 원의 중심이 이으면, 이으면 요 두 삼각형이 합동이 돼서 여기가 삼십 도예요. 여기도 비율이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 됩니다. 그럼 점 C를 일단 가정할 거예요. 가정. 이 가, 이 길이를 알아낼 건데 어차피 이 길이가 이 길이고 이 길이고 그러면 얘의 반지름을 뭐 t로 표현하는 거니까 얘 반지름을 r로 표현하면 되는데, 근데 지금 얘 원의 x축에 접하는 원은 x축에 접하는 원은 원의 반지름과 중심의 y값이 동일하죠. 자, 요게 r이면 C의 y좌표도 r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여기가 r이면 여기가 루트 삼 알이 돼요. 루트 삼 알 이렇게 놓을 수 있습니다. 자, 이때, 이때 r과, r과 t의 관계를 알아내야 되는데, r과 t의 관계를 알아내야 되는데, 어, 어, 중학교 과정에도 있고, 어, 고등학교 과정에 잠깐 중학교 과정 거 복습으로 삼각함수 활용해서 어, 삼각형의 넓이 S는 내접원이 있을 때 이분의 일 R, A 더하기 B 더하기 C 라는 식이 나와요. A 더하기 B 더하기 C. 어, 그러면 자, 이, 이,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 더하기 이 길이 곱하기 R, 이 원의 반지름 R 곱하기 이분의 일이 이거의 넓이인데, 이거의 넓이는 실제로 이분의 일 곱하기 여기 곱하기 여기죠. 그래서 식을 세울 수 있는 게 어, 전체 넓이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어, T, 밑변의 길이 T 곱하기 높이 A의 Y좌표 루트 삼, 이 값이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세변의 길이, 자, 이 길이 T 더하기, 자, 요 길이 이 더하기, 자, 이 길이, 이 길이는 어, t에 관한 함수식이니까 어, 이거를 t에 관한 식으로 그냥 쓰면 됩니다. 자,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가 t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루트 삼의 제곱, 예, 루트 씌운 거. 자, 이게 되겠죠. 여기서 r과 t의 관계가 튀어나옵니다. 자, 이렇게 알 수도 있고, 아니면 어, 뭐, 어, 요 길이가 루트 삼 알이니까 요 길이는 t 빼기 루트 삼 알. 요 길이도, 자, 이때 이렇게 합동, 이렇게 합동, 이렇게 합동이에요. 요 길이 t 빼기 루트 삼 알이면 여기도 t 빼기 루트 삼 알. 그러면 이, 이 길이는 다시 이 길이에서 이 길이 뺀 거. 그래서 요 길이 알 수 있고, 요 길이는 요 길이, 요 길이는 루트 삼 알이니까 여기가 루트 삼 알. 여기와 여기 더하면 이가 된다 라는 식을 이용해서도 t와 r의 관계식을 뽑아낼 수가 있어요.
근데 요거보다는 이게 조금 더 간단해 보입니다. 이렇게 만들면, 자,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약분시키고 r만 남겨둔 채 다 이항시키면 r은 t 더하기 이 더하기 루트 풀어줄게요. t제곱 빼기 이티 더하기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사분의 일 이라는 식을 알 수 있어요. 자, 실제 요 넓이, 어, 아까 에이피씨큐의 넓이는, 자, 이렇게 연결하면, 이렇게 연결하면 이 두 개가 합동이 됩니다. 내접원은 무조건 합동이 돼서 요 넓이, 요 넓이의 두 배가 돼요. 요 넓이의 두 배. 자, 근데 여기가 우리 루트 삼 알로 놨고 여기도 루트 삼 알이 되고, 자, 요 길이는 이 빼기 루트 삼 알이겠네요. 자, 그러면 삼각형 에이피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 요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자, 밑변의 길이가 이 빼기 루트 삼 알 곱하기 높이가 요 길이, 씨피의 길이, 원의 반지름이죠. R. 이게 됩니다. 이게 삼각형 에이피씨의 넓이니까 에스티, 요 넓이는 얘 두 배, 여기다 이를 곱하면 이 빼기 루트 삼 알 곱하기 r인 걸 알 수 있어요. 자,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에스티 이 빼기 루트 삼 알 곱하기 r의 극한값을 알아내라 라는 거니까 결국엔 r의 극한값만 알면 되겠네요. 여기서 limit를 씌워볼게요. limit t가 무한대로 가면 적용시켰다고 칩시다. 치면은 자, 이 값이 어, 아, 여기 안 썼네. 이걸 이쪽으로 가면 루트 삼 티가 있어야겠죠. 이렇게 되면 무, 이거 무한대로 가면 영이 나오니까 여기 루트 삼 티가 있어야 됩니다. 루트 삼 티. 자, t 무한대로 가면 이 값이, 얘 극한값이 어, 다항식분의 다항식은 아니지만 어쨌든 어, 이런 거는 그 무한대분의 무한대 분모의 최고차항, 아니 분모의 최고 차수로 나눠서 계산하면은 아래 위 최고차항의 비율로 튀어나오죠. 근데 밑에 일 차예요. 다 일 차, 일 차, 일 차. 자, 그래서 여기 일 더하기, 자, 이거 여기 이거는 없어집니다. 일, 여기 일, 여기 루트 삼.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r의 극한값이 이분의 루트 삼이 나와요. 음. 자, 그럼 얘 극한값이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어, 극한이 적용되면 이 빼기 루트 삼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그러면 이 빼기 이분의 삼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사분의 루트 삼이 나옵니다.